어린이 책 쇼핑 떼샷 후기입니다. 훈민정음부터 요괴반까지 다양한 책들을 득템했어요. 5위입니다. 어린이 훈민정음 초등 시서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7,920원의 학습과 교양을 쌓을 기회입니다. 우리 아이의 즐거운 배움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림책, 덜컹덜컹 개미 기차, 킨더랜드, 오이준코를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이야기를 경험할 기회. 13,500원의 따뜻한 그림책 세상으로 떠나보세요. 3위입니다. 반짝이는 즐거움, 아모스 반짝이풀로 표현해보세요. 놀이책과 함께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주는 특별한 경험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7,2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잃어버린 마음을 찾아 떠나는 그림책, 마음여행, 김유강. 따뜻한 그림과 이야기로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거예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환생학교 요괴반 3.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신나는 이야기와 특별한 랜덤 사은품이 기다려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